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삐딱뷰의 예고편 완전 분석입니다. 이번 주 칠 인의 탈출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딘가를 습격하는 민도혁. 매튜가 자기를 심준석인 것처럼 꾸미고 살인자로 만들어버렸죠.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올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 K하고 나 사이에 분명히 뭔가가 있다는 거야. 이런 대사가 나오는 것도 당연하네요. 그런 민도혁을 응원하는 한모네. 절대 지면 안 돼, K한테. 저 여자 믿으면 안 됩니다. 숨 못된 여자입니다. 작가님께서 갑자기 한모네 드럼 세탁기를 사정없이 돌리고 계신데 방다미 살인사건에 관한 시청자들의 기억을 통째로 없애지 않는 이상 그런 이미지 세탁은 너무 무리수죠. 아무리 운명 같은 국밥 커플이라지만 민도혁이 한모네랑 결혼이라도 하면 자기 가족을 죽게 만든 원흉 방다미 후두부를 짱돌로 깐 여자랑 같이 살게 되는 겁니다. 키스할 때마다 뒤통수에 방탄판 두를 자신 없으면 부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짝짓기 전문 작가님이라지만 이것만은 너무 막 나가시면 안 됩니다. 민도혁이 한모네를 당분간만 이용하는 거라고 굳게 믿고 싶습니다. 팽이와 한나가 나오네요. 매튜리 부하의 손에 들린 건 캐리어가 아닌 명품 쇼핑백들. 그럼 어디론가 떠나는 게 아니라 백화점 명품 쇼핑 바리바리 하고 나오는 길이네요. 와, 좋겠다. 제 영상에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기도 아빠라고 딸한테 새 인생을 선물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오 년 전 그 아이 정말 죽은 거 맞아? 저런 매튜의 태도를 보면 금나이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겠지요. 한나 머리카락을 슬쩍 했었으니 양진모가 친아빠가 아니라는 사실을 곧 알게 되겠네요. 이곳은 디에게 영화 촬영장. 모네 팬들이 피켓 들고 떼로 찾아왔습니다. 팬들이 이 정도로 들고 일어났으면 게임 끝난 거죠. 한번에 좀 느긋하게 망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신속하게 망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런데 미셸 감독이 하는 말이 조금 이상하네요. 이들이 하는 말이 사실이야? 이미 다 알고 있는 방다미 사건이 아닌 완전히 새로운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올랐기 때문일 겁니다. 벌어질 일이 벌어졌으면 참기름 고소한 표정이 나와야 되는데 미셸 감독도 좀 어안이 벙벙한 듯한 표정이지요. 드디어 밝혀지나요? 한모네가 이름을 바꾼 바로 그 사연. 한이수가 한모네가 된 감춰졌던 과거의 사건. 나 그런 적 없어. 울먹울먹 한모네. 믿어줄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번 주에 한모네의 과거사가 드디어 밝혀질 거란 기대가 생깁니다. 그리고 인형 꾸른 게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그랬던 거 맞나요? 한모네한테 궁금한 게 많은데 모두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워요 심준석 씨. 매튜가 K인 걸 드디어 알아버렸네요. 지난 영상에 언급한 대로 같은 침실 쓰는 사이니까 매튜 털 싸그리 뽑아서 한나랑 대조를 해봤을 겁니다. 한나의 아빠는 K, 심준석. 그런데 금나의 표정, 대단히 설레반가 표정입니다. 네가 심준석이었냐 버럭버럭이 아니라 반가워요 심준석씨 재밌다는 표정이죠. 돈과 권력에 붙어 기생하는 금나이는 매튜 K와 함께 어떤 모략을 꾸밀 것으로 보입니다. 매튜의 표정도 꽤나 여유롭죠. 정체가 들켰는데 당황스러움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즉 매튜라이 환상의 짝짝꿍 더블악행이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 당장 보이는 건 그렇지만 과연 여주인공 금나이가 그렇게 단순한 캐릭터로만 끝날까요?
저는 금나이가 매튜에게 연기를 하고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매튜의 뒤통수 제대로 날릴 여자가 금나이라고 생각합니다. 작가님께서 이미 한모네 세탁기 돌리기 시작하셨으니 곧 금나이 세탁기도 돌리시겠죠. 하지만 갱생불가. 쟤네 두 명 다 세탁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냥 빨래방에 맡기는 게 빠를 겁니다. 매 눈빛을 하고 어딘가로 들어가는 민도혁. 기자회견이 열리고 있는 호텔인 것처럼 보이네요. 이어지는 심용 회장의 기자회견. 갑자기 뒤에 나온 영상을 보고 눈이 휘둥그레진 후에 그 다음 제 아내를 무참히 살해한 범인입니다. 대사가 나옵니다. 심용 회장은 어쩔 수가 없죠. 친자식인 민도혁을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화 마지막에 매튜가 심 회장을 찾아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무슨 말을 했을까요? 살인자 민도혁이 너의 친자식이다. 어떻게 할 거냐? 성찬을 살릴 거냐? 자식을 죽일 거냐? 재밌어 죽겠다는 듯 그런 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심 회장은 당연히 기른 정도 없는 민도혁을 버릴 겁니다. 기자회견 열고 모르는 사람인 척 오래전 제 아내를 살해한 범인, 이번 갤러리 살인사건의 범인이라면서 성찬그룹 살리기 위해 자기 친자식을 죽이는 선택을 하는 거겠죠. 다음 장면에 민도혁이 양진모에게 당해 쓰러져 있습니다. 마치 기자회견장에서 매튜의 정체를 폭로하려고 했다가 양진모한테 저지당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어붙여놨지만 예고편 트릭으로 봐야 됩니다. 민도혁이 기자회견장에 매튜의 정체 폭로 영상을 틀려고 한 거라면 양진모 때문에 실패를 했다는 건데 그럼 심 회장의 이 표정은 왜 나온 걸까요? 밑에 자막으로 나오는 매튜의 진짜 정체. 과연 이 영상이 진짜로 나와서 저렇게 놀란 게 맞을까요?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앞뒤가 맞지 않기 때문에 순서와 자막 다 무시하고 저만의 방식으로 장면들을 재배치해보면 매튜의 진짜 사이코짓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 아내를 무참히 살해한 범인이라고 이미 기자회견 열었죠. 여기까지는 맞지만 그 다음에 이 장면이 나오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저렇게 놀란 이유는 매튜한테 그레이트 빅엿을 제대로 먹었기 때문일 겁니다. 이미 민도혁을 모르는 사람, 잔혹한 살인마라고 기자회견 다 했는데 바로 그 다음에 매튜가 준비한 폭탄 영상, 당신이 말한 살인마 민도혁이 당신의 친자식이라는 엄청난 증거 영상, 민도혁이 심회장의 친자라는 어떤 폭탄 증거 영상을 틀어서 제대로 심회장의 뒤통수 빅엿을 먹이는 걸로 보여집니다. 사이코 매튜로서는 당연합니다. 모두를 한 번에 날아보낼 수 있는 환상의 대축제 같은 기자회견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심회장 스스로 자기 자식을 살인마라고 했으니 성찬그룹과 심회장, 민도혁 모두에게 쓰리콤보 지옥행 급행열차 티켓을 한 번에 끊어준 것입니다. 이 모든 건 매튜가 설계한 함정. 심회장님 상심이 크시겠지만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한모네가 며느리가 될 판입니다. 어서 작가님부터 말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민도혁이 습격한 이곳은 어디일까요? 기자회견과는 상관이 없는 장소라는 건데 위에 씨씨티비 모니터를 보면 아주 넓은 어떤 장소를 오가는 사람들을 비추고 있습니다. 민도혁은 사람 찾으러 온 겁니다. 씨씨티비 뒤져서 빨리 찾으려고. 아까 나온 팽이 한나 장면과 연결해보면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발견됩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민도혁은 팽이 한나를 급히 찾아서 만나기 위해 이곳에 왔는데 양진모에게 습격당해 쓰러져 실패하였고 아무것도 모른 채 그곳을 빠져나온 팽이와 한나는 자기들을 인질로 삼은 매튜인 것도 모른 채 저렇게 반가반가 꾸벅 인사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매튜의 사악한 승리자 미소가 나오죠. 뛰는 민도혁 위에 내가 있다라는 비열한 웃음. 더더욱 궁금한 장면은 바로 이 장면. 민도혁 처리했습니다. 양진모의 이 대사는 과연 진짜일까요? 양진모에게 민도혁은 항상 눈의 가시였지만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매튜가 팽이 한나를 인질로 잡고 있죠. 끝판왕 매튜를 치기 위해서는 악인들끼리도 손을 잡아야만 하기 때문에 어쩌면 이 장면이 양진모와 민도혁이 연합하게 되는 결정적인 장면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제 예상대로 민도혁이 진짜 팽이 한나를 구하기 위해 이곳에 온 거라면 양진모의 마음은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매튜의 지시대로 때려 눕혔지만 쓰러진 민도혁이 팽이 한나가 위험해 등의 말을 한다면 양진모도 당연히 민도혁과 손을 잡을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희망이자 바람으로 민도혁 처리했습니다 대사는 거짓말이기를 바라봅니다. 오히려 둘이 힘을 합쳐 매튜를 칠 계획을 세웠을 수도 있습니다. 민도혁을 싣고 가는 차 안, 매튜의 매서운 눈빛, 먹잇감을 포획했으니 어떻게 요리할까? 분노와 복수의 설렘이 다 들어있는 막장의 눈빛이죠. 뒷좌석의 민도혁. 입 벌리고 헤벨레하고 있으면 진짜 정신을 잃은 걸 수도 있지만 왠지 고요하고 평온한 상태로 때를 기다리면서 언제 눈을 뜨고 덮칠까 타이밍 각재고 있는 듯한 모양새죠. 갑자기 눈 번쩍 뜨고 일어나서 매튜한테 필살기 한방 날려주기를 기대합니다. 꼭 그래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장면, 내가 직접 한다. 뭘 하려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얼굴 바꾸고 이름 바꾸고 나이 바꾸고 목소리 바꾸고 성별만 빼고 다 바꿨으면 할 만큼 한 겁니다. 이제는 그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다음의 예상 장면들을 살펴봤는데 예고편은 순서와 자막 바꾼 시청자 낚시의 향연이라는 걸 감안하고 바라보면 새로운 이야기들이 발견되기도 하네요. 언제나 좋아요 댓글 감사드리며 저와 다른 예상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분의 댓글처럼 이게 이렇게 분석할 만한 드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덕분에 치매 예방, 두뇌 노화 방지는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무엇을 상상하든 제멋대로인 드라마, 이번 주가 더더욱 기대되네요. 감사합니다.